존경하는 백십만 용인시민 여러분, 오늘은 지난 삼월 십팔일 발표한 대규모 개발사업 관련 공직자 투기 여부 일 차 전수조사 결과 발표에 이은 이 차 조사 결과를 시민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일 차 조사에선 시와 도시공사 전 직원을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진행하였고, 이번 이 차 조사에선 업무상 취득한 정보를 활용한 투기 정황을 보다 면밀하게 살피기 위해 개발 사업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도시정책실과 미래산업추진단 및 용인도시공사 도시사업본부에서 근무한 이력이 있는 직원의 가족까지 조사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이번 이 차 조사는 삼월 십팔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진행했으며, 조사 기간과 방법은 앞선 일 차 조사와 마찬가지로 주민공람일 기준 오 년 전부터 공람일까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경기 용인 플랫폼시티 사업 대상지 일원의 행정구역 내 토지 조서 및 토지거래 신고 현황 자료를 대상자 명단과 대조하는 방법으로 진행했습니다. 조사 대상은 시와 도시공사 직원 삼백사십육 명 중 기존 수사 의뢰, 해외 거주와 군 복무로 조사가 어려운 세 명을 제외한 삼백사십삼 명의 본인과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 형제 자매 등 가족입니다. 이 중 동의서를 제출한 이천칠백육십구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실시한 결과 해당 구역 내 토지를 취득한 사람은 없는 것으로 최종 확인됐습니다. 다만 조사 대상 직원 삼백사십삼 명 중 십삼 명의 가족 오십오 명은 원거리 거주, 가족 간 불화 등 개인적인 사유로 동의서를 제출하지 않아 수사기관과의 협조를 통해 보다 자세한 사실관계를 확인할 계획입니다. 시는 그동안 일 차 전직원 전수조사와 가족까지 대상을 확대한 이 차 조사를 통해 용인시 대형 사업에 대한 공무원의 투기 여부 조사를 완료하였으나, 우리 시에는 아직까지 크고 작은 각종 개발 사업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공무원의 투기 의혹에 대해서는 끝까지 대응해 나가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오는 유월 말까지를 투기 의심 집중 제보 기간으로 정하고 일원화된 제보 창구를 통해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투기 근절 제보 핫라인을 구축, 상설 운영하는 한편 수사기관과의 긴밀한 협조체계를 유지하겠습니다.
핫라인이 구축되면 시 행정력이 미치지 못하는 의혹에 대한 조사 한계를 극복하는 것은 물론 퇴직자나 타 기관 공무원과의 연루 가능성, 민간 차원의 의혹 제기와 관련해서도 더욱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또한 그동안 우리 시는 공직자 투기 조사와 더불어 민간 투기 세력에 대한 모니터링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플랫폼, 플랫폼 시티의 경우 앞선 일 차 조사 결과 발표에서 도시개발구역 내 대토 보상 목적이 의심되는 토지 지분 분할 육십오 건 삼십이 필지를 확인해 수사기관 및 국세청에 관련 내용을 통보했다는 사실을 알려드린 바 있습니다. 일 차 조사 이후 시는 모니터링을 통해 토지 지분 분할 세 건과 일 개 필지를 다수인이 공동 명의로 구매하는 새로운 형태의 대토 보상 목적이 의심되는 거래 네 건을 추가로 확인하여 수사기관과 국세청에 통보를 완료했습니다. 시는 지금까지 확인한 칠십이 건 외에도 추후 확인되는 대토 보상 목적이 의심되는 거래건을 포함해 공동사업 시행자인 경기주택도시공사와 함께 물량 조절, 우선순위 세부 기준 등을 마련해 투기 세력을 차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반도체 클러스터 사업과 관련해서는 이번 LH 사태로 지적됐던 농지 불법 투기 행위 근절을 위해 농지 이용 실태 조사를 강화하고 경작을 목적으로 농지를 이용하지 않는 행위를 강력 단속하겠습니다. 먼저 농지 거래의 전반적인 지표를 확인할 수 있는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발급 현황을 조사한 결과 최근 오 년간 용인시 전체 이만 오천육백삼십오 필지 만 육천삼백구십칠 건의 농지 거래 중 사천이백여 필지 십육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온산 지역의 경우 부재지주 소유가 이천사백여 필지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등 이천십팔 년 이후 지속적으로 타지역 거주자의 농지 취득 비율이 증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에 농지 거래 증가세가 뚜렷했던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최근 사 년간의 온산면 일대 신규, 신규 취득 농지 삼천육백오십칠 건을 중심으로 매년 구월부터 실시하던 농지 이용 실태 조사를 사흘로 앞당겨 전수조사에 돌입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농지는 농사를 짓는 사람이 소유토록 하는 경지, 경자유전의 원칙을 헌법으로 규정하고 있는 만큼 신규 취득 농지뿐 아니라 농지원부 경비 결과에 따라 현장 조사가 필요한 농지, 농업법인의 불법 사유 의심 농지까지도 철저한 실태조사를 통하여 농지의 불법 취득, 이용 행위를 근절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백십만 시민 여러분, 저는 앞선 브리핑을 통해 업무상 취득한 정보를 이용해 취한 사적 이익에 대해서는 결코 용인하지 않을 것이며 모두 발본색원하여 원칙대로 처리하겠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원칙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용인은 지금 전국이 주목하는 대형 개발 사업이 한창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일각에서 시 공직자를 바라보는 시선이 더욱 엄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 이 차에 걸쳐 이 같은 조사를 진행한 것은 시 공직자들이 어떤 의혹과 관련해서도 연관되지 않았다는 것을 밝혀 공직자 스스로가 자긍심을 지키고 시민들로부터 신뢰받기 위해서입니다. 일부에서는 앞선 공직자 부동산 투기 전수 조사와 관련해 시가 조사 결과를 은폐하고 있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또 반도체 클러스터 관련 부동산 투기 의혹 명단을 갖고 있다고 주장하는 단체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단언컨대 시는 이번 조사와 관련해 그 어떤 사실도 숨기거나 왜곡하지 않고 시민들에게 조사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해 왔습니다. 다만 일만의 의혹이 남는다면 이 역시 시에서 해소해야 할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관련 부동산 투기 의혹 명단을 갖고 있는 단체에서는 의혹만 제기하지 마시고 시와 수사기관에 신속히 그 명단을 제출해 주십시오. 시에서 사실 확인해야 할 부분에 대해서는 명백히 사실을 밝혀드리고 시가 할 수 없는 부분에 있다면 수사기관에서 철저히 조사할 수 있도록 신속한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일 차 조사를 통해 수사 의뢰한 삼 명은 현재 수사기관이 조사 중이며 아직은 명백히 밝혀진 것이 없는 만큼 대상자들에, 대상자들에 대한 일반적인, 일방적인 추측이나 비방은 삼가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연일 공공기관 직원들과 공직자들의 투기 의혹과 관련된 뉴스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 역시 관련 소식을 접하면 시를 책임지고 있는 수장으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공직자로서 마음이 불편하고 무겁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같은 진통을 충분히 겪어내야만 다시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를 맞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뿌리 깊은 불신과 체념이 더 이상 우리 사회를 잠식하지 않도록 저와 용인시 공직자들은 더욱 엄정한 윤리의식과 청렴함을 갖고 봉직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백십만 용인 시민 여러분이 용인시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질문은 어, 댓글로 질의해 주시면 별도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